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님. 반갑습니다. 네, 명보극장 남진하 예술단 창단 일 주년 기념 콘서트에 오신, 오신 어머니, 아버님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공연에 힘써주시고 또 엠씨 진행으로 고생하신 남진하 단장님과 그리고 명보극장 이동철 대표님께 저희 공연에 먼저 순서 앞서서 이제 꽃다발 증정식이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두 분께 잘 보이셔야 내년에도 올해도 내년에도 후년에도 멋진 공연을 이제 만들어 주실 거니까, 아, 그러면, 아, 명보극장의 이동철 대표님께 먼저 꽃다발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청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 말씀 한마디. 네, 네.
어, 저는 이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축가잔치 오늘 콘서트를 하는데 어, 굉장히 이제 감회가 깊고요. 그 다음에 어, 남자예술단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네, 이분들한테 어, 대표를 해갖고 여기 저 회, 저기 어, 문준원 아, 세, 어, 섹스 모드시죠? 예. 또 그다음에 단장님한테 대표해서 이렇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처럼 네, 콘서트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다시 한번 이동철 대표님께 큰 박수로 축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정말 남진하 아, 예술단 존재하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분 때문입니다. 남진하 단장님 증정식 있겠습니다. 꽃다발 증정식. 어서 나오세요.
한번 잘 좀 봐주이소.
<laughs> 저를 보고 저쪽을 보고. <laughs>
제가 제일 쫄따구입니다. 제가 나이는 제일 많은데요. 항상 내가 당합니다. 일 년이 벌써 되었습니다. 참 축하들 해주시고 박수 좀 한, 바, 흔들어주세요. 박수 좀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그런 꽃다발을 나를 줍니까? 아유, 네, 고맙습니다.
꽃다발 드리시고요. 일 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명보극장 남진하 예술단 단장 가수 겸 깍통, <laughs> 네, 가수 겸 단장 남진하 인사드렸습니다. 어, 제가 작년 벌써 아마 이월 이십오일 날 여기에 처음으로 왔습니다. 왔는데 벌써 아마 어느샌가 세월이 일 년이 흘렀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우리 남진하 예술단 모든 가수분들이 저를 함께했고 슬픔과 아픔을 함께했는 그런 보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흔들리지 않고는 꽃이 필 수가 없습니다. 물론 그 일 년 동안에는 어떤 역경과 숱한 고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 어르신들과 우리 남진하 예술단들이 한 분 한 분들이 어르신들한테 멋진 공연을 하였기에 오늘의 시간이 됐다고 믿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 남진하 오늘 예술단은요, 특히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영원히 가슴에 남을 그런 공연이 되라고 믿습니다. 제 옆에 있는 우리, 아, 우리 이쁜 막내 가수 김효정과 이제 막 올라오신 우리 남진하 예술단의 고문입니다. 네, 이런 분들로 인해서 남진하가 오늘이 있었다고 보겠습니다. 네, 우리 어떤 고통이 있더라도 노래와 함께 그 노래가 자기 삶인 듯 그런 마음을 갖고 나오신 우리 모든 가수분 오늘 한 분 한 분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마웠습니다. 네, 오늘 고마웠습니다.